대한민국이 현재 세계에서 저출산으로 문제가 가장 심각한데 제가 후보님 공약을 봤는데 핑크 번호판 같은 공약을 이제 도입해가지고 저희 대한민국 저출산 문제를 어느 정도 해결하는 데 기여하시겠다는 의견을 보았습니다. 하지만 저희 현재 2월달 출산율을 보면 0.82로 반등을 하긴 하였는데 아직까지도 세계에서 좀 심각한 수준의 출산율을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앞으로 저희의 출산율이 미래에 반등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지?
저는 반등하려면은 적극적으로 그 결혼 연령을 당겨야 된다 보거든요. 지금 대한민국에서는 사실 사회 진입 연령 자체가 너무 늦기 때문에 결혼 연령도 뒤로 쫙 밀리고 있어요. 일반적으로 봤을 때 우리나라가 다른 나라와 다르게 3월 학기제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9월 학기제라는 다른 나라에 비해 가지고 이미 반년 정도 밀린 상황이에요. 그리고 여성들 기준 놓자면 여성들은 생물학적으로 출산 가능 연령대가 있기 때문에 제 주변에 있는 여자인 친구들만 본다 하더라도 30대 초반에 한번 그런 고민을 하게 되고 30대 중반쯤 되면은 고민하게 돼요. 내가 커리어와 결혼 출산 중에 하나를 골라야 되는 상황이 오는 것이죠. 저는 그게 여성들한테 너무 가혹한 상황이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지금은 우리나라에도 고등교육을 받은 여성 숫자가 많고 그러면 20대 공부하고 나서 취업하게 되면은 그들도 사회생활을 자기 교육받은 만큼 할 기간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기 때문에 저는 사회 진출 연령을 앞으로 당겨야 된다고 생각해요.